안녕하세요. 사월 이십육일 주일예배 안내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동안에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온라인 예배 중심으로 드렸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다른 변화를 맞게 해주셨습니다. 내일서부터 저희가 오프라인 예배를 시작을 하게 되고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 예배가 각각 일곱 시, 아홉 시, 열한 시, 한 시에 드려지게 됩니다. 아직까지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때여서요. 음, 아직 마음이 불편하신 분들은 온라인 예배를 드리셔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오래 참으셔서 어우, 교회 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셨다면 예배 오시면 되겠습니다. 좌석이 안내되어 있어요. 예배석이 있는데 예배석 자리에 표시되어 있는 곳, 그곳에 앉으시면 되겠고요. 가급적 일 부 예배나 사 부 예배가 신설되었으니까 그렇게 예배에 참석해 주시면 편안하게, 안전하게, 건강하게 예배 드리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교회 그리고 예들 꿈터까지 전체 방역 소독을 했습니다. 혹시나 있을 여러 일들에 대해서 방역을 했고요. 체온계도 준비되어 있고 마스크, 손소독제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내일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만 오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광고 드릴 것이 아, 우리 다음 주가 되겠는데요. 오월 삼일이 지나고 오월 사일 월요일 그 주에 아주 의미 있는 어버이날이 있습니다. 연휴도 오월 오일이 있어서 화요일 정도가 있게 되는데요. 교회에서 기도로 꽃 피우는 카네이션이라는 제목으로 부모님을 위한 특별한 새벽 기도회를 하고 싶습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저희들 기도 많이 했잖아요. 그런데 이번 기간에 금요일 되는 때가 오월 팔일 됩니다. 어버이날에 우리가 의미 있는 선물도 중요하겠지만 일주일 동안 기도하면서 부모님을 위해서 우리가 축복하면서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위에서 먼저 기도해 주시고요. 조금 빠른 감이 있지만 미리 안내해 드리면 그 오월 사일 주간에는 수요일 오월 육일, 어, 금요일 오월 팔일 수요 예배와 금요 성령 집회가 모이지 않습니다. 특별한 미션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께 따뜻한 밥 혹은 따뜻한 인사, 만남, 행복한 가정을 꾸리기 위해서 우리가 한 걸음 더 내디딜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수요 예배 시간에, 금요 성령 집회 시간에 부모님을 만나뵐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 같이 만나고 함께했던 기쁜 소식을 우리가 속회와 교회 여러 안에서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예배를 위해서 정말 간절히 기도하면서 또 기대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고 계시는 이 뒷면이 제가 날마다 매주마다 여러분을 뵙는 그 위치예요. 제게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시죠? 아, 내일 여러분들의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보시는 은혜와 시선의 회복이 또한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